사사기 팔 장에서는 기드온의 공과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기드온의 승리가 기록되고 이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스라엘이 다, 또다시 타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을 대군들을 물리치면서 승리하게 되었지만 에브라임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자기를, 자기들을 부르지 않았다고 크게 다투었습니다. 심한 언쟁을 한 것인데 기드온이 오히려 겸손하게 또 온유하게 그 말을 듣고 오히려 에브라임 사람들을 인정할 때 다시 그 노가 풀어졌습니다. 이 에브라임 사람들은 요셉 지파에 속했고 또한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이기 때문에 그런 우월감을 가지고 말한 것입니다. 그래서 불평하게 되고 그 우월감은 교만함, 시기와 질투와 교만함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와 같은 상태에 있었지만 그래도 기드온이 성품이 온유해서 그 화를 내며 따질 때 분노한 그들을 달래고 분쟁의 불씨를 잠재워서 더 큰 참사가 이뤄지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따지고 화를 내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칭찬하고 좋은 말로 그와 같이 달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의 그 포용력이 매우 귀중한 것을 알게 되고 또한 기드온은 계속해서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함께 미디안 군대를 십이만 명을 처단하고, 그리고 남은 만 오천 명이 이렇게 패잔병처럼 도망가고 있었는데 그것을 계속 추격하느라고 몹시 피곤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숙곳 사람들을, 이 숙곳, 숙곳은 갓지파에게 속했는데 나의 종자들에게 떡덩이를 주, 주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이 숙곳 사람들은 미디안 군대 세바와 살문나 두 왕의 왕이 살아있다는 얘기를 듣고 어떻게 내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면서 조롱을 하고 기드온의 군대를 무시했습니다. 그래서 떡을 주지 않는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화가 나서 이 숙곳 사람들을 내가 세바와 살문나를 붙잡고 심판을 하겠다. 그렇게 말하고, 또 브누엘이라는 지역에 가는데 거기도 마찬가지로 그와 같이 숙곳 사람들처럼 대답을 하, 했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 이 망대를 헐, 헐 것이다. 그러면서 계속 이 만 오천 명의 패잔병들을 추적하고 싸움을 계속 이어갔는데, 이 만 오천 명도 사실 오십 대 일입니다. 엄청난 수인데, 그러나 기드온은 끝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다 전멸, 진멸하고 세바와 살문나를 도망가는 세바와 살문나를 붙잡아서 이제 끌고 오게 됩니다. 숙곳을 지나면서 한 손을 잡아서 숙곳 방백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기록하라 그래서 기록을 하고 그들을 처단하고, 또한 브누엘 망대를 헐고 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처벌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종들을 무시하고 그렇게 조롱한 사람들에 대한 처벌이 있었습니다. 무분별과 불신의 죄와 철저한 이기주의로 지나친 그런 모든 자들을 처벌을 한 것입니다. 엄청난 피로와 계속되는 전투와 수면 부족과 식량 부족, 끊임없는 행군으로 지쳐있는 기드온의 삼백 용사들을 위로하고 또 그들을 격려해야 되는데 그런, 그런 대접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매우 피곤하고 굶주린 상태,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움켜쥔 채 기습작전에 성공하며 기드온이 승리하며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세바와 살문나를 신문하면서 그 미디안 왕들이 내 형제와 내 어머니의 아들, 아들을 죽였던 것을 신문하고 그 세바와 살문나를 기드온이 처, 처벌을 해서 죽입니다. 그리고 그 약대의 목에 꾸몄던 세 달 형상의 장식을 취하고 이렇게 미디안 군대를 다 섬멸하게 되니까 백성들은 기드온에게 우리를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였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라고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기드온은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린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상, 세상 왕들처럼 그런 왕이 있는 게 아니고 여호와가 왕이시라고 그렇게 겸손하게 잘 했습니다. 그와 같은 모습은 잘 했는데 그러나 기드온이 잘못된 것은 두 가지 면이 잘못됐습니다. 첫째는 기드온이 귀고리, 금귀고리 이런 것들을 달라고 하니까 무리가 우리가 즐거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각기 탈취한 귀고리들을 다 던져서 금이 천칠백 세겔이 되는 그런 엄청난 금이 모아졌는데, 그걸 가지고 제사장의 의복처럼 에봇을 하나 만들어서 자기 고향에 오브라에 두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란하게 그것을 우상 숭배하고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기드온이 사는 날 동안에는 사십 년 동안 태평성대를 가졌는데, 두 번째 또 기드온이 실수한 것은 많은 아내를 둔 것입니다. 그 아내를 둠으로 인해서 칠십 인의 아들이 태어나는데, 거기에 세겜의 첩, 첩의 아들 아비멜렉도 있었고, 기드온, 기드온이 이제 나이 많아 죽었을 때 그 자손들이 바알들을 음란하게 위하고 우상 숭배에 앞장서게 됐고, 결국 백성들도 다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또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서 그 집을 후대치도 않게 되는 그런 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충성하는 일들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겸손하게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일이 중요하고, 말년을 은혜롭게 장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기드온이 죽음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를 떠나 다른 신을 섬기는 이스라엘의 타락, 영적인 타락을 가져오게 되는데, 끝까지 그런 올무와 그런 시험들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기드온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아니하고 말씀에 기초해서 끝까지 충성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사기 팔 장에서 기드온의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과 또 태평성대 속에서 이렇게 잘못된 그런 올무와 시험에 빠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사람마다 공과 과가 있는데 끊임없이 겸손하고 하나님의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귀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